말씀 다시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이십이 절. 에베소서 이 장 이십이 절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우리 주나움교회 어, 핵심 음, 말씀 중에 핵심 성경 구절 중에 하나, 함께 지어져 간다. 우리가 어, 이전에 이런 슈퍼맨의 리더십에 의해서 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온 교회가 같은 지향점을 바라보고 함께 지어져 가는 개혁교회를 우리 표방합니다. 제이 문 성도의 삶, 제이 문 성도의 교회 생활은 어떠해야 합니까? 우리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성도, 세례교인은 크게 두 가지 권리를 가집니다. 성도는 성찬에 참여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지며 공동의회에서 선거권과 규정에 따른 피선거권을 가집니다. 성도는 또한 크게 세 가지 의무를 가집니다. 성도는 공적 예배에 참석, 참석해야 하며 교회 행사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하고 십일조 등의 헌금을 해야 하는 등의 의무에 충실해야 합니다. 아멘. 성도 교회 생활 한번 보겠습니다. 실제로 우리 삶의 파트 칠 같은 경우에는 성도의 삶 그리고 교회 생활, 우리 다음 어, 일월 첫째 주에는 교회 예배 생활, 그 다음에 헌금 생활, 경건 생활, 가정 생활, 그리고 어, 사회 생활까지 이렇게 구체적으로 조금 다룰 건데요. 어, 우리 성도라고 할 때 일반적으로 세례교인 이상으로 생각을 하는 겁니다. 지금 세례교인, 내가 세례를 받았다라고 할 때 그 세례교인에게는 두 가지 권리가 있습니다. 세례교인 권리. 첫 번째는 뭐라 되어 있습니까? 성찬 참여입니다. 세례교인의 권리가 성찬에 참여할 수 있다. 여러분, 이 성찬이 보십시오. 우리가 교회를 이야기할 때 은혜의 방편 중에 하나가 성찬입니다. 말씀, 첫 번째 은혜의 방편, 말씀, 말씀이 선포되고 우리가 말씀을 읽는 것, 그걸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한테 실제적으로 은혜를 받습니다. 이해하셨죠? 또, 또 이 그리고 이 말, 선포된 말씀과 더불어서 행해지는 우리 성찬, 먹는 말씀, 보는 말씀이 이 성찬을 통해서도 우리가 은혜가 우리에게 직접적으로 주어집니다. 그것을 먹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와의 연합, 구원의 확신, 구원의 모든 은덕들이 더욱더 견고해지고 확실해지는 것이죠. 그래서 은혜 방편으로서 성찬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교회를 이야기할 때 참된 교회의 표지, 그죠? 참된 교회의 표지를 이야기할 때 로마 카톨릭 교회나 다른 교단에서는 교회가 가지는 본질적인 속성, 교회의 속성, 본질적인 속성에 근거해서 교회가, 교회는 참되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종교개혁자들은 그 속성에 근거한 교회들이 타락된 걸 너무 많이 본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아, 너희들이 목회자들이 타락하고 교회가 타락하고 교회의 제도가 타락했던 것을 바라볼 때에 아, 그거는 그것을 참되다 우리가 할 수 없겠다. 내가 아무리 교회의 속성은 그리스도의 위에 세워진 그 교회의 속성에 근거해서 참되다 할지라도 우리는 참되다 할 수 없다. 실제로 우리가 참되다 할 수 있는 것은 첫 번째, 말씀, 복음이 선포되고 있느냐. 두 번째, 성례가 시행되고 있느냐. 거기에 또 성찬이 들어갑니다. 그죠? 참된 교회를 구분 지을 때, 판단할 때, 아, 그 교회가 성찬을 온전하게 제대로 하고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은혜 방편에서도 성찬을 이야기하고 참된 교회를 이야기할 때도 성찬을 이야기됩니다. 그리고 동시에 세례교인의 권리입니다. 권리. 권리라 이거예요. 내가 뭐 주면 좋고 안 주면 말고가 아닙니다. 성찬을 시행하면 좋고 안 주면 말고가 아닙니다. 만약에 만약에 제가 제가 이상하게 이상해져 가지고 <laughs> 제가 이상해져 가지고 일 년 내내 성찬을 안 한다. 그럼 여러분 교회를 떠나셔야 됩니다. 어머, 저 이상, 이상, 목사 이상해졌다. 여러분, 여러분의 권리를 제가 빼앗는 행위가 돼버리거든요. 이해되십니까? 여러분의 권리를 제가 빼앗는 겁니다. 우리가, 우리가 한국교회가, 어, 초대, 어, 한국교회 천팔백팔십사 년에 복음이 처음 들어왔다라고 쳤을 때 그 뒤에 천구백칠 년에, 어, 평양에서, 어, 처음으로 노회가 세워지고 일곱 명의 목사가 그때 처음으로 안수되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칠 년에 목사가 처음 안수됐단 말이죠. 팔십사 년에 복음이 들어왔다 쳤을 때, 그죠? 근 이십 년, 이십 년 만에 목사가 세워진 겁니다. 그러면 천구백칠 년에 목사가 딱 세워졌을 때 복음은 전국으로 벌어졌는데 세례와 성찬 어떻게 했을까요? 초창기에. 그죠? 목사, 목사가 세례와 성찬할 수 있는데 부족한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교회를 보시면 교회를, 교회의 이 약력들을 잘 보시면은 우리가 흔히 아는 뭐 주기철 목사님, 손양원 목사님, 뭐 한상도 목사님 이런 분들 있죠? 그분들이 여기저기 이름 막 나옵니다. 순회하거든요.
오늘 이번에는 여기 갔다가 다음엔 저기 갔다가 순회하는 거죠. 그래서 성찬도 당시에는 목사가 없으니까 전도사님들이 혹은 장로님들, 집사님들이 가정예배 형식으로 예배를 시작했다가 성찬을 못, 못 베풀 거 아닙니까? 세례도 못 주고. 그러니까 목사님이 한번 방문할 때, 목사님이 한번 한 바퀴 뺑 돌 때, 방문할 때 그때 다 하는 거예요. 그때. 그때 다 하던 게 일 년에 한 번 혹은 육 개월에 한 번이었거든. 그게 한국교회에 정착화돼 버렸죠. 육 개월에 한 번 하는 게. 근데 그거는 우리가 어, 교회의 특수한 상황이었다 치시지만 실질적으로 성경과 교회의 역사로 볼 때에 세례교인 성찬은 자주, 칼빈 같은 경우도 매, 매주 하면 좋겠다. 그래서 매주 하는 교회도 있습니다. 종교개혁자들 가운데서 매주 하면 좋겠다. 그런데 매주 하기에는 너무 예배 시간이 길어지니까, 성찬을 하면 너무 길어지니까 매주 하기보다는 그래서 한 달에 한 번, 두 달에 한 번 정도. 저희가 올해는 두 달에 한 번 했습니다. 그죠? 코로나도 있고 하지만은 내년부터는 한 달에 한 번 매주 첫째 주에 성찬을 시행하고자 합니다. 성찬은 세례교인, 내가 죄 씻음 받았다, 그리스도와 연합되었다, 나는 몸된 교회이다 라고 선포하는 그 세례교인이 반드시 참여할 수 있는 건 권리다. 권리. 두 번째가 뭐냐? 공동의회. 공동의회 참여. 이 공동의회를 참여한다라고 할 때에 이 공동의회라는 것은요, 우리가 그 옆에 크레도 플러스 한번 볼까요? 세례교회는 개체교회 최고 의결기관, 최고 의결기관인 공동의회. 그 공동의회는 교인들의 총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참여할 수 있는 회원권을 가진다. 공동의회는 개체교회 예산과 결산, 주요 사안 결정 등을 의결하여 교회를 온전히 세워나가는 의결기관이다. 어, 교회 결정의 법적 효력을 가집니다. 그러나 이제 당회와, 당회나 노회나 총회와 같은 치리회는 아닙니다. 이해되십니까? 치리를, 치리, 교회를 다스리고 정치하고 혹은 성도들을 권면하는 그런 건 아니, 아니지만은 그와 같은 어, 성격을 진다. 왜? 치리의 조직을 위해서 기초 작업이 공동의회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무슨 말입니까? 이 공동의회는 공동의회를 통해서 보통 여러분, 여러분이 참석했던 공동의회에서 뭐 했습니까?
그리고 다음 주에 공동회 합니다. 그죠? 오전 예배 마치고 마치고 봉사자 임명하고 또 예결산, 교회의 살림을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해서 보고받고 내년에 어떻게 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 듣고 또, 또 뭐 합니까? 공동회에서 뭐 했습니까? 삼분의 이 투표하잖아요. 뭐 투표했습니까? 그 직분자 세울 때, 그죠? 직분자, 장로님, 권사님, 장집사 세울 때 삼분의 이, 그죠? 그 투표했고, 또 담임 목사 청빙할 때, 그죠? 그 담임 목사 청빙할 때 삼분의 이 투표했고, 또 예를 들면 교회가, 교회가 이제 뭐 건축을 하겠다. 큰 주요 사안, 그죠? 큰 주요 사안이 있을 때 거기 있어서 어 뭐 저기 뭐 땅을 어떻게 매입할 건데 뭐 할 건데 이런 이런 것들을 할 때 공동회를 한다 이 말입니다. 이해되시죠? 그 전체 성도들이 교회의 주요한 사항들 같은 경우를 어 의결한다, 정한다. 삼분의 이. 그 제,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어, 장로님이 한 분 세워지면은 어떻게 된댔습니까? 목사 한 명에 장로 한 명이면은 우리가 흔히 그를 완전당이 아니고 준당회, 예? 당의 완전은 아니다. 왜 완전 아닙니까? 표결이 안 되거든. 표결이. 장로 한 사람은 저하고 많이 싸웠어요. 막. 밥 먹자. 라면 먹자. 밥 먹자. 라면 먹자. 투표해라. 어, 일 대일 나. <laughs> 가결이 안 돼. 가결이 안 돼. 밥 먹고 짜장면에 짬뽕도 결정이 안 납니다. 일 대일이니까. 그게 그 준당에. 그래서 한 명 더 있어야지. 세 명이 있어야 삼분의 이 투표가 나온다 이 말입니다. 그 완전당에. 세 명 있어야 완전당에. 아, 이해되시죠? 모든 표결은 오십 퍼센트가 아니고 대부분의 중요한 결정은 삼분의 이로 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런 완전당회와 같이 치리의 조직을 위한 기초 작업도 이 공동회에서, 그러니까 직분자를 뽑고 하는 모든 것도 공동회에서 장로가 뽑혀야 당회가 구성될 거 아닙니까? 그죠? 이해되시죠? 공동회에서 담임 목사가 청빙돼야 그 담임 목사 와서 그 교회의 당회와 모든 교회 회의와 예배 전반 사무를 다 할 거 아닙니까? 그와 같은 겁니다. 이 여기에 따라서 공동회를 참석하고 공동회에서 아까 말했듯이 선거도 하니까 주요한 사건 중에 하나가 선거권, 피선거권의 문제가 있다. 이게 최대한 은혜롭게 지나가야 됩니다. 이거 갖고 싸우는 사람 많습니다. 요거 갖고 요 이때 막, 막 그죠? 문자 돌리고 난리 납니다. 그 큰 게 <laughs> 큰 교회들은 뭐 이번에 무조건 X 해라, X 해라. 문자 돌리고 난리 납니다. 뭐 해야 되노? X 해라, X 해라. <laughs> 어, 몇 번 몇 번 뽑아라. 어? 몇 번 몇 번 뽑아라. 누구 뽑아야 되노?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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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내가 골라준 사람 뽑아라. 그렇게 되는 거죠. 최대한 어, 은혜롭게 지나가야 됩니다. 다투는 회의가 아니고 어, 은혜롭게 의결, 우리가 우리가 어떠, 어떠한 방향으로 나아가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공유하고 그 생각 공유한 것에 대해서 그냥 결정하고 저 점검하는 시간이다라는 것이다. 그 다음 볼까요? 이제 교인의 권리를 나눴다면 이제 교인의 의무. 첫 번째가 뭐라 되어 있습니까? 공적 예배 참석. 공적 예배. 여러분, 교인의 권리는 두 가지입니다. 성찬, 성찬과 공동의회, 교회 결정한 주요 사안에 참여해라 이 말이죠. 어? 그리고 의무는 뭐냐? 예배에 참석해야 됩니다. 저희가 어, 우리 주나움교회가 어, 예배 중심 교회를 표방한다 하고 실질적으로 예배 외에 그 다른 행사가 크게 하지 않습니다. 주중에 막 나와라 막 하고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어, 좀 더 본질을 추구하고 여러 가지 어, 뭐 어, 성장 제일주의에 기반한 물량주의, 성장 제일주의에 기반한 이런 어, 교회들과 좀 차별화 두어서 우리는 좀 순전하게 예배드리고 본질만 딱 기억 남을 수 있도록. 어, 주나움교회는 뭐, 무슨 교회지? 우리는 예배 중심 교회다. 말씀과 은혜 방편에 집중하는 교회다. 거기에 초점을 맞. 그래서 안 하는 게 많습니다. 그 안 한다고 우리 교회는 아무것도 안 한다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laughs> 우리 교회는 뭐 아무 뭐, 뭐, 뭐 그런 것도 안, 우리는 안 한다. 몰라, 목사님 안 한다. <laughs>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일부러 안 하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한국 교회에만 있는 것들 참 많습니다. 그죠? 한국 교회에만 있는 것들. 전 세계 교회에 없는 게 한국 교회 참 많습니다. 그 없는 것들이 한국 교회에서 많은 모임들입니다. 많은 프로그램. 그 많은 모임과 많은 프로그램들이 한국 교회만 유독 많습니다. 그 왜 그럴까요? 그걸로 인해서 성장했다더라 하면 누구 다 하는 겁니다. 다. 그러니까 교인들이 바쁘죠. 그럼 어느 어느 공동체든 간에 이 대 팔, 이 대 팔 효과는 납니다. 이 대 팔이 뭡니까?
이 대 팔 모릅니까? 가르마 말고요. <laughs> 이거 가르마 말고 이 대 팔. 열 명이 있다면 열 명 중에 두 명이 일을 하고 나머지 여덟 명은 들러리다. 안 한다 이 말입니다. 모두 어느 공동체든지 간에 백 퍼센트 가운데 이십 퍼센트는 열심히 섬기고 팔십 퍼센트는 안 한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프로그램을 만들고 저 프로그램을 만들고 이 프로그램 만들면 다 이십 퍼센트만 참석합니다. 그 자기들 다 난 죽겠다 죽겠다. 어쩌겠노, 자리라도 채워야 될까, 머릿수 채워야 될까 아이가. 그러니까 너무 많이 일을 맡다 보니까 자기가 교회에서 맡은 직책이 여러 개인 거예요. 그 피곤하다, 피곤하다. 그러다가 결국 어떻게 됩니까? 그분들이. 그분들이 결국에 막 하나씩 하나 하다가 도저히 막 내가 뭐, 뭐 내려놓으려면 또 뭐 시키고 뭐 내려놓으려면 뭐 시키고 하니까 아무 말 안 하고 이사 가버리잖아요. 교회로 옮겨버리는 그런 케이스도 있습니다. 도저히 뭐 안 되니까 그냥 교회로 옮겨버리는 거예요. 내가 여기 있다 내가 죽겠다 이거죠. 공적 예배 중심입니다. 우리는 주일 오전과 주일 오후 예배 중심입니다. 아, 그래서 이 예배를 통해서 성경과 신앙에 대한 교육을 하고, 그리고 이 예배 때 받았던 것들이 가장 강한 인상으로, 가장 강한 이미지로 남아서 일주일을 살아내는 것입니다. 그죠? 월, 화, 수, 목, 금, 토 여러 가지 상황 가운데 여러 가지 메시지가 올 수도 있겠지만은 이 주일이 가장 강력해야 됩니다. 그래서 주일 예배, 그러니까 여러분은 제가 다른 건 안 바랍니다. 뭐 와가지고 뭐 평일에 와서 청소하랍니까? 뭘 주보를 접으랍니까? 아무것도 안 합니다. 오지 마십시오. <laughs> 저는 정말 솔직한 마음으로 여러분이 교회에 와가지고 뭐 한다고 왔다 갔다 시간 소비할 시간에 가정에서 가족들과 한마디 더 나누고 더 신앙의 이야기 나누고 그냥 따뜻하게 한번 더 안아주는 시간 가지는 걸 더 원합니다. 그게 개혁교회에서 실제 하고 있는 겁니다. 개혁교회는 그 가정이 어떻게 하면 언약 공동체로서 계속해서 자라갈 것인가에 강조점을 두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공적 예배만 열심히 참석해도, 제대로 참석해도, 올 일월부터 여러분 공적 예배만 제대로 오전 예배만 온전히 설교만 들어도 구속사적 관점에서 성경을 관통하는 안목으로 성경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내년에 주중에 작년 올해 한 해 오전 예배 설교만 연속해서 한번 쭉 들어보십시오. 성경이 맥이 쭉 뚫리게 됩니다. 이해되시죠? 공적 예배에 참석하는 겁니다. 두 번째 뭡니까? 교회 행사에 적극 참여한다. 개혁교회도 개혁교회도 구역 모임이 있습니다. 개혁교회도, 개혁교회도 성경 공부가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 공부를 해가지고 막 무조건 어, 이, 이, 여기, 여기 이 구역, 저 구역 막 이, 이, 이렇게 성경 공부하는 거예요. 구역은 나눠져 있습니다. 근데 구역이 이제 매주 모이는 게 아니고요. 한 달에 한 번, 두 달에 한 번 모입니다. 한 달에 한 번, 두 달에 한 번. 언제 모이느냐? 한 달에 한 번, 두 달에 한 번 주일 오전 예배 마치고 모입니다. 우리처럼 교회에서 점심을 안 먹으니까 교회들은 우리처럼 어, 오전 예배하고 오후 예배가 두 시 하면 세 시 혹은 다섯 시 이렇거든요. 혹은 저녁 일곱 시. 오후 예배는 다양합니다. 시간들이. 그러니까 오전 예배 마치고 누구 집에 모이라면 그 집에 모여요. 그래가지고 열두 시 반까지 차 마시고 노-, 이야기해요. 자기, 자기의 신변의 변화 이야기하고 신앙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뭐 기도 제목 이야기하고 밥 먹기 전에 갑니다. 밥은 안 먹어요. 서로 밥을 안 먹습니다. 딱 커피 얼마 들지도 않는 거 뭐 티백 한 넣어주면 끝입니다. 어? 그렇게 부담 없이 가정을 오픈하고 그렇게 해서 구역 모임도 있습니다. 성경 공부 있습니다. 성경 공부도 삼 주에 한 번. 그런 식입니다. 삼 주에 한 번 성경 공부를 하는데 원하는 사람만. 원하는 사람. 여성들만의 성경 공부도 있습니다. 남성들만의 성경 공부도 있습니다. 아무 상관없이 그냥 성경 공부도 있습니다. 근데 그 주제에 맞게끔 원하는 사람만. 그 인도하는 사람이 있겠죠. 그러니까 그런 게 있지만은 모든 성도들이 다 반드시 참석해야 되는 그런 게 없습니다. 이해되시죠? 모든 성도들은 예배만 참석하면 되고. 근데 우리는 한국교회는 모든 성도들이 모든 교회에서 다 적극적으로 참석하길 바란다 이거죠. 그게 다 성장을 원하는 거예요. 저희는, 저희는 어 제가 저희 교회에 그러면 어떤 교회 행사를 참석할 거냐? 여러분 식탁 교제 나누고 커피 제가 타드리는 거 맛있게 드시고 <laughs> 제가 커피 다, 다 타드리면 맛없어도 맛있게 드시고 또 뭐 이렇게 서로 이야기 나누고 어? 일주일 있었던 이야기 나누고 또 같이 예배 드리고 찬양하고 이런 것만 해도 그죠? 또 우리가 일 년에 상반기 한번 하반기 한번 전도잔치 하면 그때 전도해오고 또 교회에서 이제 코로나 코로나 끝나고 조금 조금 많은 변화가 일어나면 내년에 많은 변화가 있겠죠. 그때 교회에서 뭐 야유회도 가고 뭐 할 때도 같이 참석하고 그죠? 부담 없이 부담 없이 참석하는 겁니다. 이런 거. 세 번째가 뭐냐? 어, 십일조 등의 헌금을 해야 하는 의무가 있다. 헌금은 우리가 어, 사, 사문에 보시면 사문에 보시면 헌금생활 어떻게 할 것인가 볼 겁니다. 아, 그때, 그때 잠깐 좀 간략하게 더 좀 상세하게 헌금, 하나님, 헌금은 하나님한테 우리가 감사를 표하는 겁니다. 그죠? 그 의무로 주어진다라는 것은 뭐 교회에 뭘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공동체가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을 교육하는 관점입니다. 부모님들께서도 아이들에게 주일 헌금 딱 헌금 챙겼나 하는 것도 교육 차원입니다. 그죠? 교회 가서 헌금해라 하는 것도 우리가 교회에서 세례교인의 의무는 뭐냐면 하나님께 감사하는 훈련을 하는 것이죠. 그죠? 근데 이게 저희 교회는 봉투가 하나입니다. 봉투 저것도 원래 안 하려다가 <laughs> 너무 사람들이 힘들어하더라고요. <laughs> 봉투가 없으니까. 봉투가 없으니까 헌금 어떻게 될지 몰라가지고 뭐 힘들어하더라고요. 왜냐면 한국 사람들은 감춰야 되거든. 자기가 액수를 감춰야 되고 뭐 하는 게 싫어요. 뭐 다 적을 건데 몰라 감춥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정찬도 뭐 예를 들면 뭐, 뭐 오천 원, 만 원 다 적지 않습니까? 적어놓고 왜 그 감추는지. 이제 그러니까 그래서 봉투가 있는데 어, 해외 개혁교회에서 저도 처음 이제 긴, 갔을 때 헌금 순서가 있습니다. 헌금은 앞쪽에 강대상 오른쪽이나 왼쪽에 헌금 주머니가 있어요. 그 헌금 딱 되면은 집사님들이 나와서 헌금 주머니 돌립니다. 그러면 이제 돌려서 보통 주머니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주머니 이렇게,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그러면은 잡고 넘기고 잡고 넘기고 다들 동전, 동전 넣습니다. 지폐 아무도 안 넣습니다. 동전 일 유로, 이 유로. 일 유로 하면은 천사백 원, 이 유로 하면은 이천팔백 원 아닙니까? 천오백 원, 삼천 원 정도, 그 정도 주일 헌금합니다. 헌금하고. 그리고 나머지 이제 십일조나 이런 건 대부분 계좌로, 다 계좌로 합니다. 큰 금액 같은 경우는. 이런 헌금들도 명목이 다 있습니다. 이번 주는, 그러니까 주일날 광고에 이번 주 헌금은, 주일 오전 헌금은, 예를 들면 주일 오전 헌금은 그 다문화 가정을 위해서 돕겠습니다. 그 이렇게 헌금, 그 오늘 오후 예배 때는 헌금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교회 건물 유지를 위한 헌금이 있고, 다른 하나는 뭐 필리핀 선교를 위한 헌금입니다. 이렇게 있습니다. 그렇게 합니다. 그, 그럼 헌금을 두 번 돌리죠. 두 번 돌립니다. 그래서 그런 개념이 아무 부담 없습니다. 일 유로, 이 유로 부담 없어요. 십일조는 이렇게 하고. 그래서 요거 자체가 성도로서 하나님한테 예배하고 감사하는 차원에서 교육이 주어진다라는 것입니다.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 생활을, 성도는 어, 교회 생활 어떻게 되냐? 적극적으로 어, 성찬에 참여하고, 그래서 여러분 놀랍게도 개혁교회는 성찬이 있는 주일에 성도들이 거의 백 퍼센트 나옵니다. 평소에는, 평소에는 애기들 때문에 못 나오는 가정들이 있죠. 아프거나, 그죠? 애기들 때문에 남편이 대표로 나가고 아내는 집에 있고, 성찬이 있는 주일에는요, 교대로 어떻게 성찬에 참여합니다. 교육이 확실하죠. 은혜 방편을 나는 빠지지 않겠다. 내 은혜 자리는 놓치지 않겠다. 공동회, 뭐 크게 공동회가 없습니다. 담임 목사 청빙하는 일이 잘 없고 한다 보니까 그래서 열심히 참석합니다. 그리고 공적 예배 참석하는 거, 오전 예배, 오후 예배가 딱, 딱 두 번의 공적 예배 열심히 참석하고, 교회 행사, 또 헌금 생활. 그래서 하나님한테 하나님께 은혜를 받는 자리, 하나님의 공동체로서 함께 지어져가는 모습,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모습을 의무로 실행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백삼십 페이지 마지막 읽겠습니다. 성도는 세례교인의 권리와 의무에 충실해야 된다. 그래서 성도로서 나는 내 권리를 누림과 동시에 의무를 실천함으로 말미암아 몸된 교회를 함께 아름답게 지어가겠다. 이 일에 힘쓰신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